아, 진짜 이런 퀄리티는 처음 봅니다. 애니메이션인데 이게 진짜 믿어지시나요? 와, 이거 너무 말도 안 되고 소름이 돋을 정도입니다. 퀄리티가 그냥 애니메이션 그 자체예요.
맑은 물처럼 피부의 본질을 깨우다. 천연 발효 수분 에센스 한결수. 피부 깊숙이 스며들어 하루 종일 빛나는 윤기. 전통과 과학이 만나다.
이번에 새로 나온 소라2에서 만든 AI 영상인데 그냥 누가 봐도 이거 그냥 일반적인 광고 영상 같잖아요? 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이런 식으로 오픈 AI 연구원이 발표해 비트박스라는 그런 장면을 만들어내는 건 물론이고요.
저기 hilichurl 한 마리만 더! 좋아. 초월 터졌다. 딜 잘 들어가네. 궁 써볼까? 간다! 와, 다 녹았어. <laughs>
이런 것도 생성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샘 알트만을 완벽히 고양이로 만들었습니다. 와, 진짜 너무 리얼해요. 그리고 이렇게 애니메이션 캐릭터로 변형도 해봤습니다. 경쟁사인 구글을 무량공처럼 아주 그냥 박살을 내버리는 모습인데요.
ないの呼吸、いの型。
<laughs> 뭐 이런 식으로 귀멸의 칼날 캐릭터를 이용해서 구글을 날리는 <laughs> 그런 장면들도 있고요. 아, 근데 진짜 퀄리티가 미쳤죠. 지금 보이시는 이 영상도요, AI로 만들었습니다. 원래 있는 일본 애니메이션이 아니라 그냥 진짜 AI로 다 만든 애니메이션이라고요. 약간 어색한 게 없지는 않거든요. 근데 전반적으로 모델 일관성이 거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야, 이런 지브리 스타일은 당연하고요. 그리고 포켓몬스터 스펀지밥도 정말 잘 만들어주는데, 야, 이거 도대체 저작권을 어디다 갖다 팔아먹었는지 의심스럽기도 하죠. 그리고 또 샘 올트만이 여기 등장하는데 모델 퀄리티가 미쳤어요. 자, 소라2가 나왔습니다. 제가 공식 홈페이지에 잠깐 왔는데 이번에 앱도 나와서 앱을 따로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다고 하네요. 또 왜 앱을 만들었는지는 차후에 한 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다 의미가 있어요. 자, 이번 소라 때 눈여겨봐야 될 거는 바로 이 물리법칙이에요. 물리법칙. 지금 모든 비디오 생성 모델들이 이 물리법칙을 충실히 구현하려고 정말 애를 많이 쓰고 있어요. 한 가지 예시일 뿐인데 왼쪽에 소라가요, 오른쪽에 Veo 3보다 약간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죠. 전반적으로 물리법칙에 대한 이해가 상당해요. 예를 들어 이렇게 평균대에서 복잡한 동작을 하는 거는 거의 완벽하게 구현을 해냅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이빙에서 뛰어들고 물이 튀기는 장면까지 거의 완벽해요. 사실은 이게 뭐 전혀 구분이 안 돼요. 이게 실제인지 아닌지를 이거 AI라고 말 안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마 착각하실 거예요. 그 정도로 리얼해졌습니다. 예전보다 퀄리티가 전반적으로 올라갔어요. 그리고 이제 비치발리볼하는 장면들이 나오는데 전혀 어색함이 없죠. 이제 뭐 토스하는 거라든지 공을 주고받는 모습이 진짜와 거의 똑같습니다. 어떤 게 <laughs> 이렇게 스케이트보드도 진짜 영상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잘 만들어줘요. 예전에 비디오 모델들은요, 지나치게 낙관적인 경향이 있었습니다. 텍스트 프롬프트를 성공적으로 실행하려는 경향이 있었는데 이게 뭐냐면 농구 선수가 슛을 놓쳤는데도 공이 알아서 골대에 들어가는, 그러니까 물리법칙의 인과관계를 무시했다는 말이겠죠. 결국에는 이런 실수를 줄이고 현실 세계의 물리법칙을 완벽하게 구현할수록 더 나은 세계 시뮬레이터가 될 수 있겠죠. 아, 그리고 또 놀랐던 게 이제 애니메이션 장면들이에요. 개인적으로 이번 소라2는 애니메이션에 특화됐어요. 나머지 생성 AI 기능 같은 경우는요, Veo랑 엄청나게 큰 차이가 난다라고 보긴 좀 어렵거든요. 그런데 이 애니메이션 만드는 거 좀 찰떡같이 만들어준다는 점에서는 소라가 정말 대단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지브리 스타일 애니메이션이죠.
아니, 이걸 누가 AI로 만들었다고 하면 믿겠습니까? 그냥 진짜 실제 일본 애니메이션이랑 완전 똑같이 만들어 버립니다. 당연히 이런 실사 그림도 정말 잘 뽑아줍니다. 지금은 이 소리가 원래 있는데 제가 꺼뒀어요. 소리를 키면 소리도 나오고, 그럼 와, 이 디테일이 진짜 말도 안 되죠. 확실히 이런 디테일 측면이나 화질이 예전보다 조금 더 나아진 게 보입니다. 그런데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웠던 게 가끔씩 어떤 모델들은 여기 이제 화면이 우글거린다든지 좀 이런 한계점들이 보여요. 글자가 깨지는 경우도 있고요. 현재는 이거 한국에서 사용하실 수는 없고 VPN으로 미국 계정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혹시 노드 VPN 필요하신 분들은 제 밑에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 그걸로 가입하시면 조금 더 싸게 할 수 있어요. 아무튼 요 미국 계정 챗GPT 플러스 계정 있죠. 25달러짜리 그걸로도 이제 충분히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좀 문제가 있어요. 현재는 이 소라를 초대 코드를 받은 사람들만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저도 이제 누군가 <laughs> 추천을 받아서 들어왔는데 막 트위터에 보면 누가 10,000원에 팔고 막 이런 사람들이 좀 있더라고요. 아직까지는 이제 VPN으로 미국 서버로 접속해야 된다는 점과 초대 코드가 필요하다는 점, 이게 조금 장벽이 있지 않을까? 근데 뭐 조만간 풀릴 거예요, 한국에도. 자, 그리고 이번 소라에 또 아주 흥미로운 점이 있는데 실제 세계 요소를 직접 주입할 수도 있다. 예를 들면요, 팀원 중 한 명의 비디오를 넣으면 완벽하게 소라가 그 정확한 외모와 목소리를 넣어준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제 카메오 기능이라는 건데요. 예전에 그 제미나이의 나노 바나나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인물의 일관성이요, 거의 완벽하게 유지가 된 영상을 만들 수가 있어졌어요. 이것도 실제로 그냥 사진을 넣으면 예전에는 그냥 막 영상으로 막 뭉갰는데 이제는 일관성 유지가 엄청나게 잘 됩니다. 직접 한번 보시죠. 밑에 보면 프롬프트 창이 있어요. 여기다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것처럼 다양한 파일들을 참고 자료로 줄 수도 있고, 여기서 진짜 좀 독특한 기능이 있는데 카메오 기능이 있어요. 카메오 기능이 뭐냐면요, 이게 보면은 샘 알트만 사진이 있고 가브리엘이라는 인플루언서부터 시작해서 여기 인플루언서들이 엄청 많거든요. 그리고 저는 제 사진도 이렇게 넣었습니다. 자, 이 기능이요, SNS인데 딥페이크 방지를 위해서 만든 거예요. 트럼프가 일론 머스크가 싸우는 영상이라고 만들면요, 그 검열이 됩니다. 제가 정말 여러 개 시도해봤는데 웬만하면 다 검열이 돼요. 정말 검열 자체가 되게 수준이 올라갔기 때문에 안 되는데요. 요 카메오로 등록한 사람은 제가 마음대로 갖다 쓸 수 있습니다. 저도 이제 제 사진을 쓸 수가 있겠죠. 이렇게 골뱅이를 해서 태그를 걸어버리면 돼요. 그러면 저는 제 사진이니까 제가 마음대로 제 영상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샘 알트만 같은 경우도 여기 사마 있죠. 얘도 모든 사람한테 쓸 수 있도록 권한을 줬더라고요. 보면 샘 알트만 팔로워가 엄청 많죠. 이제 본인은 이게 밈으로 자기가 너무 많이 올라오는 게 살짝 좀 당황스럽긴 한데 뭐 나 기분이 나쁘지는 않다고 말하더라고요. 뭐 결론적으로 이렇게 태그를 건 다음 둘이 오피스에서 악수하는 장면을 만들어줘 라고 하면 만들어줍니다.
To finally meet you.
Likewise, thanks for making the time.
Of course, I've been looking forward to this conversation.
Same here, been following your work for a while.
Well, let's dive in whenever you're ready.
Sounds good, I'm excited.
And thanks again for coming by.
My pleasure.
이런 식으로 저와 샘 알트만의 얼굴과 목소리를 정말 완벽하게 흉내내서 만들어요. 퀄리티가 미쳤죠, 진짜. <laughs> 아, 이거 진짜 딥페이크 만들기 너무 쉬워졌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샘 알트만이 월드코인을 왜 만들었는지 알 것 같습니다. 이 월드코인 꽤나 유명한데 사람의 홍채 정보를 등록을 하면요, 그 보상으로 이제 코인을 주는 시스템이 있어요. 블록체인인 거죠.
여러분, 앞으로는요, 인터넷에 AI랑 사람이랑 전혀 구분이 안 되는 시대가 올 거예요. 그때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바로 인간임을 증명하는 그런 새로운 수단이 필요해질 거예요. 이거 제가 이 얘기 3년 전에도 했었던 것 같은데 그걸 바로 이제 블록체인으로 올림으로써 완벽한 인간 신뢰를 구축하겠다는 게 샘 알트만의 의도예요. 인간만이 할 수 있는 플랫폼, AI만이 할 수 있는 플랫폼, 혹은 그 둘을 완전히 구분해야 될 필요가 생기는 겁니다. 앞으로는 AI들만 활동하는 그런 SNS 플랫폼도 나올 거예요. 왜? 소라가 그걸 보여줬거든요. 이제 소라 안에 있는 컨텐츠들은 실제 사람이 틱톡처럼 찍은 게 아니라요, 전부 다 이제 AI로 도배가 될 거라니까요. 그래서 그걸 막기 위해 홍채 정보를 수집하는 월드코인 프로젝트를 한 거고, 이번 소라 앱에서 카메오 기능을 추가하면서 얼굴 인증을 대폭 강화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왜냐고요? AI와 사람을 구분하고 좀 더 확실한 신원 증명 시스템을 만들고 싶었을 거예요. 그래야 본인이 원하던 바를 이룰 수 있으니까요. 샘 알트만은 SNS를 새로 만들려고 해요. 이거를 AI 기반으로 돌아가게 하는, 지금 보시는 SNS 활동들이 전부 다 사실 AI가 하고 있는 걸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카톡이나 SNS에서 소통하고 있는, 연결되어 있는 그 사람들이 실제로는 AI라는 생각 안 해보셨나요? 그리고 심지어 유튜버인 저도 AI라는 생각 혹시 안 해보셨어요? 물론 지금까지는 사람과 연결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앞으로 맞이하게 될 이런 수많은 SNS에 연결되는 사람들은요, 사람이 아니라 AI일 가능성이 정말 높아요. 그럼 그때마다 벽 건너편의 존재가 AI임을 의심해야 될까요? 그걸 막기 위해 철저한 신원 검증이 필요한 거고요. 개인적으로 이번 오픈 AI에서 보여준 소라의 새 업데이트는 제 예상대로 됐다요. 저는 이런 미래가 올 줄 알고 있었습니다. 아마 조만간 이제 AI 인물들이 이렇게 활동을 할 거예요. 이제 틱톡처럼 실제로 카메라를 두고 막 찍을 필요가 없어요. 그냥 태그만 건 다음 이렇게 내가 챌린지를 추는 걸 만들어줘. 아니면 이미지 사용을 허가받은 내 친구에 한해서 야, 나랑 쟤랑 챌린지 추는 거 하나 영상 만들어줘. 이런 식으로 SNS 플랫폼이 변할 거예요. 저는 그래서 이제 틱톡이 쉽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트럼프가 이 틱톡의 미국 사업권을 계속 어디에 매각시키려고 했는데 오픈 AI가 분명히 이 제안을 받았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제가 봤을 때 샘 알트만이 이 미래를 예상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틱톡 인수를 안 하고 굳이 할 필요가 없다라고 판단을 했고, 이제 오라클에서 틱톡을 인수한다는 소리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아마 오픈 AI 측에서 포기한 게 오라클로 가지 않았을 거라는 게 제 추측입니다. 다음번에도 정말 신선하고 재미있는 영상과 인사이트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Words spill out of your mouth, you wish.